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준비된 골드 일억 구천. 제가 원래 삼억 가까이 있었는데 쓰고 골고 지르고 터지고 이러다 보니까 유튜브 각으로 쓰지 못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다시 또 골드가 일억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다시 돌려놔야겠죠. 어떻게? 일단 시작부터 십 골고를 하나 지릅니다. 투슈가 성공 많이 했기 때문에 설마 정상화가 되진 않겠지? 확률이. 이 투슈가 지금 골고라이언 성공 확률이 육십삼 점 일육 퍼센트, 원래 사십 퍼센트죠. 그렇기 때문에 <laughs> 정상화 되려면 실패가 좀 많이 떠야 되는데 그럴 순 없지. 원래 될놈 끝까지 잘 되죠. 그러면 지금부터 골고라이언 십일 제발. 저번에 잘 성공했을 때 요렇게 놔두고 딱 여기 촥 스페이스바 누르고 준비하시고 쏘세요. 한 방에 한 방에 한 번 돈 좀 벌고 시작하자. 오! What? 이러면 바로 빨리 바로 아, 돈 벌었죠. 거의 육천. 그러면 이제 찬란한 엠블렘 합성을 지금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아바타 해체 엠블렘 합성까지 싹 다 하려고 했는데요. 그러기에는 다프네가 저번에 이렇게나 가져갔잖아요. 내 오천만 골드. 어, 그러고 보니까 골드가 정상화 되긴 했네. <laughs> 오천 아까 번 거. 예. 그러니까 차라리 찬란한 엠블렘을 합성 한번 해서 잡엠블이 뜨면 구십이 날아가는 거지만, 그래도 힘이 뜨거나 지능이 뜨거나 공속이 뜨거나 모석저가 뜨면 꽤나 가격이 나가고, 플래티넘도 뭐 요런 것들은 비싸죠. 요런 것도 여전히 비싸네요. 예, 이런 거 한번 노려보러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정도권 한번 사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찬란한 엠블렘 싹 다 계정기석이죠. 샀습니다. 개수는 백십일, 도합 구천구백구십만 골드치입니다. 일억이죠. 지금부터 찬란한 합성 가보도록 하죠. 다프네님 제발 저에게 행복한 엠블렘을 안겨주시옵소서. 갑니다. 내려놔 내려놔. 다시 갑니다. 내려놔 내려 뭐야? 다시 갑니다. 내려 아 오케이, 내려놔 내려놔. <laughs> 어, 이러면 뭐 자연의 속박 찹 플티 겠죠. 본백창도 찹 플티인데 물크 내려놔 내려놔. 어, 내려놔 가있네요. 저기요, 극파동건빙인 내가 아무리 각성기 아수라를 한다고 해도 이놈아 그건 아니지. 차라리 정신이 번쩍 이런 게 떠야지, 그쵸? 이러고 말고요. 어둠의 대검 마스터리? 저거 좀 쓰나요? 다크나이트 거 아닌가? 뭐 무튼 이렇게 합성해서 다시 또 수플리스 썬더 말고 발검술도 자반인가? 흑염의 칼라? 저거 비쌌나? 최근에 제가 다프네 도박을 너무 많이 안 해서 헷갈리네. 미라클 비전. 아, 버프 플래티넘 이제 싸죠. 차라리 저런 거 뜰 거면 이런 거 말고 딜플티 있잖아. 선생님 이속 좋아요. 플티가 근데 꽤나 잘 뜨긴 합니다. 이걸 말하고 합성한 게 아니라 돈 되는 거 먹으려고 합성한 건데 돈 되는 거 좀 안 주나요? 심지어 힘도 아직 하나도 안 떴어요. 플래티넘도 이제 안 뜬다. 큰일 났다. 씨포. 아, 욕하는 줄 알았네.
어, 요원의 전투술 좀 비싼가? 정신력도 일단 내려놔봐. 워크라이 버프 플래티넘 아닌가? 헬리오스 아니고요. 여기까지. 플래티넘 비싼 게 떴는지 그래도 한번 확인해볼까요? 자, 플티만 뜨고 있는 장난하나. 선버스트 왜 비싸요? 아니 발톱 꺼내기는 왜 팔리나요? 경매장 시세가 집계가 안 되는데? 이것도 뭐 잡이고 싹 다 잡인 것 같은데 비싼 게 있긴 있어? 요원은 전투술도 이백이십이라 난리 났네. 어떻게 돈 내는 게 하나도 안 떴어. 이게 뭐야? 잠깐만 정산 한번 해봅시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자기요. 뭐야, 내 삼천칠백 어디 갔어요? 아니 이럴 거면 아바타 해체 엠블렘 합성 차근차근 하면서 차라리 갉아먹히는 게 더 낫겠다. 어? 조준 사격은 뭐 내 돈을 조준 사격하나. 일단 합성된 거 다 내려. 예, 이 장난하나. 아니지, 순수 내가 입력하면 되는구나. 재앙이다 재앙이야. 어떻게 저런 엠블렘만 뜨냐. 어? 환장하겠네. 웨이브 스피는 뭔 웨이브요. 에이, 기본기까지 뜨고 난리났다 난리났어. 글러먹었네 글러먹었어. 하이테크놀로지 나름 비싸던데 저번에. 한번 볼까요? 내려놓은 것부터 돈 되는 건 하나도 없고요. 잡플티 짭짜라 짭짭짭짭짭 플티. 이거는 아휴, 그나마 진짜 어설트야 어설트야. 네가 좀 인기 많고 좋은 직업이었으면 내가 이런 대우는 안 했지 이놈아. 한 번 더 간다. 가자. 한 번 더 가자. 카모플라주도 아닌데 이거 진짜 아닌데. 아스트라는 자꾸 소환하지 말고 다른 거 소환해줘. 돈 되는 걸로. 아, 돈 되는 거 딱 두 개 정도만 떠도 괜찮습니다. 예? 선생님 이천만 골드짜리 한 두 개 정도만 떠주셔도 좋아요. 비상! 내 돈 비상! 그럼 마지막 합성은 요렇게 갑니다! 남냄마 나선에는 비싸지 않나? 박수 칠 때가 아니지 잠깐만. <laughs> 촥! 저기요. 삥! 반토막 그 이상. 아니 십일 걸고 성공한 돈이 없어졌네요? <laughs> 이게 맞아? 아니 걸고 성공 왜함? 아, 재미 보려고 본전하려고? 아이고 진짜 내 속이 탄다 속이 타. 시청자분들이 요즘에 오라 어떻게 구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 종결 오라가 없어서 그렇지 이게 있긴 합니다. 종결 오라가 이거 아니면 피씨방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라가 비쌉니다. 거래 가능한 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뽑아볼까요? 딱 삼천이백만치 정도 여덟 번 들어갑니다. 그럼 준비 시간 쏘세요. 여기가 회색으로 바뀌게 는 기대감 있게 내려서 갑니다. 신화빔으로 오랜만에 왔는데 한번 신화빔 보여주시죠. 갑자기 번쩍이 아주 찬란하게 기를 오랫동안 모으면서 아이템이 뜹니다. 이렇게 말이죠. 마지막 슛!
오라가 비싼 이유가 있네. 장난하나. 삼천이백만이 삼백육십만이 됐는데요. 아니 십 분밖에 못 벌었어 거의. 이건 뭐죠? 아까 십삼 증 골고 떴던 사람인데 또 떠서 왜? 너무 부럽다. 크게 버실 기회를 드린다고요? 만약 이게 뜬다면 팔천을 준다고요? 아, 십일 증 하나 해서. 근데 성공하면은 팔천 주시면 오히려 적자 아닙니까? 뭐 준다는데 마다할 이유 없죠. 그럼 바로 갑니다. 정확히 여기서 투슈가 정확히 파란색 다 가리고 됐죠? 착! 착! 준비하시고 쏘세요! 십일. 다 띵띵띵띵 왔다! 왔다! 까! 감사합니다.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 방송 슬슬 흠 <laughs> 아니, 아 이게 뭐람? 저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헐. <laughs> 이거는 또 뜨면 안 주셔도 될 것 같은데. 엥? 뜨면 제 거라고요? 절대 성공해야겠죠. 엥? 후. <laughs> 빠르게 갑니다. 착 착 착. 이젠 됐다. 감사합니다. 우리 투셔. 아! 처음에 성공한 게 복병이었네. 그래도 도파민 맛은 봤다고요? 아니 선생님, 도파민은 성공해야 맛보는 거 아닙니까? <laughs> 십일 골고가 팔려서 이제 다시 골드가 있긴 하거든요. 투슈야 확률 정상화 되지마 제발. 성공해줘. 간다 지금! 아? 어? 액땜 끝났네요. 갑시다. 들어가자. 시청자분들한테 들린 도파민입니다. 야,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실패하는 거 좋아하시더라. <laughs> 아, 즐거운 주말 되세요. 아, 이게 아닌데, 그죠? 아니, 내 골드 정상화 시켜줘. 이건 아니지. 에라, 모르겠다. 에이! 휴! <laughs> 진짜 배수의 진이었는데 본전은 다시 채우네. 아, 시청자분 본전은 못 찾아드리고. 아, 일단은 십일 골고 다시 다음 도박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오케이, 일단 골고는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브이아이피 좀 돌려줄까요? 세 판만 돌아봅시다. 끝났네.
다음 캐릭 풀피로도 해서 일억 뜨면 스무 상자.
캐릭을 풀피에서 일억 뜨면 이십 상자라고요? 근데 풀피면 스무 판, 스무 판이면 열쇠가 사백 개, 사백 개면 사천만. 할만할지도? 필요용량까지 가능. 아, 나이스. 팔렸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브이아이피 가야겠지. 저번처럼 성실하게 평타로 천만 떴던 건 이 트래블러였습니다. 빡하면 돼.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아니네.
아, 똑같네. 의심을 해봐야겠는데? 하고 수, 명, 암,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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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명, 암, 화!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아닌 것 같은데.
아! <laughs> 천만 뜨면 십상자 약속했습니다, 선생님. 딱 바로 떴죠? <laughs> 아니, 이거 괜찮은 전략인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빠바방 바로 튀어이! 빠바방 튀어이! 따다당 튀어이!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아닌 것 같은데.
꽝! 아, 이것도 아니네. 별의별 짓을 다 한다, 그죠? 뜰 수도 있으니까. 어? 히든 보스 떴어요. 근데 히든 보스 떴을 때 딱 일억 뜨면 얼마나 간지였을까? 예. 어? 뜰 수도? 일단 히든 보스 감상하시죠.
브이아이피 고객
짜잔! 크릉크릉 크릉크릉 간다! 저 하늘의 별! 아! 간지나게 천, 어? 천만 줬어야지. 아, 그래도 열쇠 몇 개? 서른하나. 많이 줬네. 너무 아쉽고. 어? 설마?
브이아이피 고객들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어디 고객?
저 하늘의 별 슛! 오! 감사합니다. 총 육천만치 정도를 썼거든요, 열쇠. 돌아가지고 얻은 골드도 템 팔아서 이렇게 있긴 하지만 이건 빼고 삼분의 이는 먹었네요. <laughs> 가람이 열쇠를 서른하나 준 것도 있고 던전 돌아서 번 골드도 있으니까 약 사천만 정도 벌었다고 생각하면 나름 뭐 그래도 예, 잘 즐겼다. 그나마 진짜 다행이다. 아직 마우스 던질 타이밍은 아닙니다. 근데 골드는 많이 잃었지만 아직 저에게는 별무리록이 남아있거든요. 성공하면 내가 마우스 안 던질 생각해볼게. 가다! 이거 하고 바꿔. 어, 씨, 그냥 바꿔, 그냥. <laughs> 어? 여기에 주황별 오면 안 되니까 일단 하고. 빨간색으로 슛! 아! 해, 그래도 해야 돼. 음, 딱 요충지에 주황별이 딱 오면 좋을 것 같은 위치에. 안타깝네. 그러면 일단 이거 해. 어? 그럼 너 할래?
지금 이 순간이 우리를
망했는데요? 들판인가 혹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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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와! <laughs> 이게 뭐야. 심지어 얘는 태초를 빙축로도랑 아이돌링 끼고 있거든요. 캬, 버퍼. 아무거나 떠도 된단다. 가다 슛! 아니, 아무거나 뜨라고 했는데 중복은 좀 아니지 않나요? 예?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씨, 쓸데없는 게 뜨면 어떡해. 아, 가지고 있다고요. 자, 신나는 별무리로. 이것도 왠지 좀 실패 느낌이 나지 않나요? 오케이. 그러면 다시 빨간 별로. 선생님. 어? 아까도 성공했어요, 이 내구도로. 가자! 와, 잠깐만. 성공하라고 준 거 맞죠? 아! <laughs> 너무 아쉽고. 역시 될 판과 안 될 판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오른쪽은 아예 포기를 해야겠죠? 야! 아니, 아까부터 시작을, 어! 내가 일에서 육십오를 안 믿어. 어? 에이. <laughs> 그러면 결국 벌머리로 성공은 했지만 중복 떠서 해체됐고, 내 골드도 육천만 골드 해체됐고, 결과는 에라이 끝!